오늘 시세는 여러분들이 알 수 있으니까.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라 그랬죠, 제가? 앞으로 그게 어떻게 될 것이냐. 강제 집행 후 법적 절차 이렇게 나왔어요. 아까 그분 아닌가? 빌라 항고로 인하여 3월 9일에 잔금 납부를 하고 4월 16일 강제 집행을 하였습니다. 자, 집행 후 집기류는 창고에 보관, 그 비용이 낙찰자 부담이라 하루빨리 동산경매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빠른 진행을 할 수 있나요? 법적 진행 순서와 일처리 방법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문은, 이분의 질문은 이 동산을 빨리 경매 처분하고 싶다는 얘기인데요. 여기서는 제가 다른 거를 좀 전달해 드리고 싶어요. 이게 뭐라고 나왔냐면 1년 전에 낙찰받은 빌라를 항고로 인하여 3월 9일에 잔금을 납부했대요. 1년 전에. 그러니까 2019년 3월 9일 날 낙찰받았는데 2020년 3월 9일 날 잔금을 냈다는 거예요. 어떻게 들리세요? 이런 일도 발생합니다. 경매에서는. 오늘 낙찰 내가 받았는데 한 달 후면 잔금이랬는데 100건 중 99건은 맞아요. 근데 100건 중 한 건이 이런 결과가, 이거 더 늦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이렇게 객관식으로 질문 드릴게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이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너무 좋은 거야. 자, 제가 제안을 합니다. 오늘 저랑 계약을 하세요. 그러면 여기는 오늘 시세로 계약하겠죠? 여러분이 경매하는 사람인데 더 죽은 계약 안 할 거 아닙니까? 오히려 싸면 몰라도 최악은 뭐예요? 시세껏 계약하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럼 그거는 드러나 있다 그랬어요. 무슨 얘기냐면 오늘 시세는 여러분들이 알 수 있으니까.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라 그랬죠, 제가? 앞으로 그게 어떻게 될 것이냐. 예를 들어 10억짜리 부동산을 여러분들이 사시는데 야, 이거 미래 가치가 한 1, 2년 지나면 20억도 될 물건이야. 그랬어요. 그 20억이 됐다고 가정을 할게, 1년 후에. 자, 그런데 제가 조건이 있어요. 무슨 조건이냐면 계약은 오늘 하는데 잔금은 1년 후에 받겠대.
자, 이거 뭐예요? 어마어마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1년 후에 20억 될 부동산을 오늘 10억을 주고 사는 거예요? 아니요. 1억을 주고 사는 거야. 계약금 10% 걸었으니까. 맞죠? 그리고 1년에 대한 그 시간적 기회비용을 여러분들은 다 챙기는 거지. 꼭 반대로 말하면 나는 내 손에 쥐어진 돈은 아니지만 10억을 손해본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그런 계약들은 대체로 어떻게 돼요? 나중에 깨지는 거예요. 왜? 주변에서 야, 너 10억에 팔았다며? 그 계약금 1억 받았다며? 그런데요? 그럼 나한테 20억에 팔어. 그래도 돼요? 법적으로 돼요? 안 돼요? 돼요. 2억 물어주고, 왜 1억만 거셨잖아. 2억 물어주고 나는 손해보는 게 아니잖아. 20억에 팔면. 2억 계약금 받아서 나중에 18억으로 잔금을 받는데 여러분들 9억밖에 안 줄 거니까. 그래서 그런 계약은 이론상 존재하나 사실은 거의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기간을 길게 두면 그런 미래 가치가 있는 부동산들은 다 깨지는 거예요. 파는 사람이 안 팔아요. 만약에 이분이 미래 가치가 있는 거를 받았는데 또는 저나 우리 학원처럼 무조건 미래 가치가 있는 부동산을 받는 사람이 이런 기회가 나온다면, 잔금을 1년 후에 치를 수 있는 기회가 나온다면 이건 너무너무 행복한 일입니다. 이 항고에 대해서 디테일한 내용은 또 항고를 하는 시간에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좋은, 이건 뭐 아유 1년이나 걸렸어가 아니라 아유 더 걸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바꾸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거에 제가 이 질문에 엉뚱한 답변인 것 같지만 이미 이분은 이게 끝났으니까 궁금하지 않을 거야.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점 아셔야 되고, 자, 동산경매를 하루빨리 진행하고 싶대요. 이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강제 집행을 했는데 상대방이 이 짐이 그대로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거를 상대방 의사와 관계없이 창고 같은 데다가 보관을 해요. 창고 같은 데 보관을 하고, 그냥 바로 답변부터 드릴게요. 집행을 정상적으로 했다면 열의 아홉은 그 창고 파시는 분이 여러분들한테 몇 개월 창고비를 받습니다. 낙찰자한테. 받고 물어봐요. 낙찰자와 소유자한테, 소유자라는 건 채무자한테. 채무자한테는 이렇게 물어봐요. 찾아가실 거예요? 그럼 네, 아니요, 또는 경황이 없어서 아 몰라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채무자가 찾아가시면 오늘 집행했는데 내일 찾아가시면 그 창고 비용 빼고 나머지는 낙찰자한테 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반대로 3개월 후, 즉 낙찰자가 준 비용 다 제하고도 안 찾아가시면 스스로 공매 붙여서 그 창고 비용으로 충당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요. 이해 가시죠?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 질문자 또는 여러분이 하실 일은 그 창고업자한테 찾아가셔가지고 여러분이 수고하지 마시고 창고 비용을 낼 수가 없으니 그때는 집행하려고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냈지만 지금 우리가 낼 이유도 없거든요. 없으니 그 공매 처분하셔갖고 알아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라고 얘기를 전달을 의사전달을 정확히 하세요. 그러면 완전 생초보 창고업자가 아니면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듣고 알아서 처리할 겁니다. 자, 여기서 끝.